사랑아, 내가 잡아줄게. 사랑해요. 어, 이걸 사랑을 끼겠어. 그래도 하고 싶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아빠랑
그렇다면 아, 누가 장갑을 훔쳐갔다. 도둑이야.
네가 안 끼고
아, 저기 있구나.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가 죄인가? 아, 이제 후군을 시작하겠다. 찌찌 찌 찌 찌 내가 널 잘라주겠다. 아야, 그 내 손이 더 아프다.
뭘 사?
야, 사랑해요.
이게 제일 웃겨.
아! 오케이.
그래, 나 진짜.
네가 자꾸 서브 넣어야지.
가면요.
배가 아파요.
서비스!
배가 아파요.
네 배는 뚱뚱해서 아픈 거야.
서브스 빨리 하지 못하겠느냐. 아. 아.
어, 배로 받기.
도전자 아주 잘했다! 도전자 다시 상대를 막아줄까?
자꾸 연습시켜, 도진아.
도전자 내가 나 이번에 안 지겠다.
도진이 힘들면 얘기해. 엄마가 교체해줄게.
으씨 이거 무서워.
빨리 가서 뛰어가서 받아야 쳐야지. 걸어가냐.
받아라.
서브 미스.
역시나 나는 아직 챔피언이 되기를 못하는군.
응, 차라리 내가 챔피언을 하고 네가 도전자를 해라.
도전자 빨리 덤벼라. <laughs> 도전자 아주 잘하는군. 고수다워. 도전자 아주 잘하는군. 가볍게 튕겨내다니. 가자 도전자.
어, 도진이 못 쳤어.
도전자 아주 못하는군.
야, 못 친 게 아니라 안 친 거야.
왜?
두 번 치게 된다 한 번밖에 안.
<laughs>
덤벼라 도전자. 아!
어이, 지연아, 야구하지 말고 탁구하자.
예.
오!
뭐하니 너?
아니다. <laughs>
너 뭐하니?
도전자 아주 잘 받.
떨어져 말고 높이 뛰어서
어, 그럼. <laughs> 똥개 훈련이다, 똥개 훈련.
No! No 백핸드!
야, 황금공! 가라! 음, 입 조심해. <laughs> 오케이. <laughs>
개뿔 잊어버렸네.
아, 진짜 계속 옆으로 달리지 말라고.
내 손에 공 드는 거 어떡해요? 에이, 내가 여기서 이러고 가라고?
야, 공아, 일로 와. 빨리 공아. 덤벼라. 도전자, 난 챔, 챔, 난 챔피언이다.
챔피언이야? 이거 한 방에 꺾어줘.
음, 난 챔피언이다, 도전자. 도전을 받아주겠다.
그래, 엄마 점수 매겨줘.
음. 일 대 영.
어?
벌써 일 대 영이네?
아!
이 대 영.
어, 벌써 이 대 영이네?
아, 뭡니까, 이거?
어, 벌써 삼 대 영이네?
삼 대 영. 챔피언이 왜 그래?
어, 벌써 사 대 영이네?
사 대 영.
아, 진짜 못 피하네, 야!
오 대 영.
아, 진짜! 저를 말리지 마!
육 대 영.
아, 왜 챔, 챔피언이라며 왜 이렇게 못해?
챔피언이다 나는. 챔피언!
야구팀이?
지연이 공사.
공사가 뭐예요?
공사와. 공살 돈 줘. 공에 대한 예의가 없어.
<laughs>
<laughs>
음, 개뿔. 해!